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이었죠. 그때 판문점에서 김정은과 문재인이 만나서 서로 악수를 하고 껴안고 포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 평양에서 함께 정상회담도 가졌습니다. 그때 우리 주변 일부에서는 김정은에 대해서 호감이 뭐 있니 없니 난리가 났습니다. 백두 칭송위원회가 만들어지고 또 엠비씨에서는 이런 여론조사도 했죠. 김정은에 대한 호감도 조사, 여기에서 코리아 리서치 센터인가 여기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무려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우리 국민의 표본조사 뭐 천 명 정도를 했을 겁니다만은 칠십칠 점 오 퍼센트가 김정은에 대해서 호감도를 가진다, 이런 여론조사 발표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비에스에서는 김정은, 김정은의 아주 사랑스러운 모습의 그런 캐릭터 인형까지 만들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청이라든지 일부 지방자치단체 그런 건물에도 김정은과 문재인이 악수하는 그런 모습의 큰 걸개 그림들이 걸려지고 이런 소동이 있었습니다. 정말 뭐 김정은이 아주 무슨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처럼 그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인물도 잘생겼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그런 여론조사로 몰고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좀 괜찮게 보였습니까? 그런데 이 김정은이 지난번 하노이에서 미북 정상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그 회담이 결렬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김정은 돌아가고 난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 상상을 하시겠습니까? 김정은이 그때 하노이 회담을 마치고 기차로 베트남 하노이에서 평양으로 돌아가는 순간에 삼 일간의 그런 기간 내내 여기 김영철은 삼 일 내내 석고대죄를 했다고 했습니다. 살려달라, 살려달라. 왜냐하면 회담 결렬에 대한 책임이 자기가 모든 총괄 업무를 담당한 그런 장본이었기 때문에 살려달라, 살려달라 그렇게 난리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김정은이 결국 그 악마적인 그런 성정을 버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오늘 조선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이 단독 보도를 보면 김정은은 지난 삼월, 지난 삼월에 여기 회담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김혁철, 김혁철 대표를, 대표를 미림 비행장으로 있는 모양입니다. 거기서 다른 외무성 간부 네 명, 모두 다섯 명을 총살을 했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아무리 자기 부하 직원이, 자기 부하 직원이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이것은 정당한 재판을 거쳐서, 그리고 변호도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 상들을 고려해서 그렇게 처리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별다른 재판도 없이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미림 비행장에서 이 김혁철을 총살을 했다는 것 아닙니까? 정말 무섭고 끔찍한 그런 일이 아닙니까? 그리고 또 거기에 나섰던 김성애 통일전선부 통일정책실장이라고 합니다. 이 여성은 정치범 수용소에, 그리고 통역을 했던 신혜경이라는 그런 통역관이 있습니다. 여기도 정치범 수용소에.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는 이게 말이 정치범 수용소지, 여기 한번 들어가면 몇 달을 채 못 견딘다는 것 아닙니까? 주는 영양분은 부족하고 이런 정말 엄청 시키고 이래서 건강한 사람이라도 건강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견디지 못한다. 이런 상황입니다. 고위 간부들 아닙니까? 거의 뭐 우리나라로 치면 국장급, 장차관급 이런 사람들을 단번에 단번에 숙청시키는 이런 모습. 그리고 이제 김영철은 이게 말하면 이전에 천안함 폭침의 주범이었지 않습니까? 이전에 뭐 정찰총국장 이런 직위를 가지고 있었고, 또 지금도 노동당 통일선전부장, 그러니까 장관급입니다. 석고대죄했던 이 김영철에 대해서는 노동교화형, 자강도에 있는 그런 아주 험악한 곳에서 노동교화형을 취했다. 이런 보도가 났습니다. 이 보도가 확실히 맞는 것인지는 더 좀 두고 봐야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조선일보에서 단독이라는 크레디트를 가지고 보도한 것으로 봐서는 상당 부분 신뢰가 있다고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바로 친여동생 김여정 부부장입니다. 차관급이죠. 이 김여정에 대해서도 근신을 명령했다. 이런 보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여러 이제 유튜브 매체에서는 김여정이 필로폰 중독에 걸려서 지금 와병 중이다. 그래서 이게 제대로 음식도 먹을 수 없고 투약하는 약도 제대로 효과도 없고 이런 상태다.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나갔습니다. 이것이 이제 과연 와병설인지 아니면 김정은이 자기 여동생이지만 근신을 명하는 자숙을 하라는 그런 명령에 따라서 지금 제대로 두문불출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난번 김정은이 러시아 블라디보스톡도 방문해서 푸틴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그때도 김여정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 김정은을 보면 말입니다. 아주 얼굴은 굉장히 술에, 술에 취한 듯 어벙벙한 모습이었고, 그리고 뒷옷에 구겨진 모습, 그리고 푸틴보다 더 늦게 정상회담장에 나타나서 아주 푸틴을 분노하게 만들었다는 그런 후문도 있습니다. 정말 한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이 굉장히 좀 신뢰성이 높다는 보도인데 왜 이런 보도가 나왔다고 하면 북한의, 북한의 당 기관지인 노동신문이 있습니다. 이 노동신문은 북한에서 제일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중앙지, 공산당, 노동당 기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 논조에서, 논조에서 김혁철을 사형시켰다는 그런 일종의 Between the lines, 행간의 의미가 나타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김혁철 사형이 정말 진실되다 하는 그런 내용이 반당, 반혁명 분자에 대해서 준엄한 심판을 가했다. 이런 문구 때문에 조선일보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이천십삼 년도에 김정은이 자기 고모부 장성택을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고모부입니다. 고모부를 처형하고 난 뒤에 여기 노동신문에서 똑같은 그런 문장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반당, 반혁명 분자에게 준엄한 심판을 가했다. 그런데 이번에도 반당, 반혁명 분자에게 준엄한 심판을 가했다. 그래서 조선일보는 김정은이 김혁철과 그리고 외무성 간부 네 명 총살을 가했고, 그리고 많은, 많은 당 간부들, 정치범 수용소, 그리고 자신이 굉장히 믿는 김영철, 김영철을 노동교화형에 보냈다. 실제 저는 이 뉴스를 듣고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고사성어에 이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랑캐를 오랑캐로 제압한다. 지금 김정은이라는 오랑캐가 오랑캐인 김영철을 제압하고 또 오랑캐의 약간 보스인 김혁철을 또 제거하고 외무성 간부를 제거하고 서로서로 저끼리 난리를 펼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이, 정말 이번 사건을 일으키게 한 가장 원동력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하노이 회담에서 김정은이 말한 것에 대해서 no good, 말 안 듣겠다. 그냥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때 이 신혜영은 한 가지 청이 있습니다. 이렇게 김정은이 말했는데 이것을 제때, 제때 통역하지 못했다는 그런 벌칙에 따라서 지금 정치범 수용소에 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신혜영의 경우는 통역관으로 나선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실전적인 경험이 없어서 그런 일이 벌어진 듯 합니다만은, 그런데 이 하나의 잘못된 실수가 바로 정치범 수용소로 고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무섭고 잔인하고 아주 악랄한, 자기 고모부도 죽이고 자기 이복형도 죽이고 이런 사람이 돼서 친근하게 보인다, 아주 자상스럽게 보인다, 인물도 상당히 괜찮게 보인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정말 종북, 종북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 백두칭송위원회 그리고 등등 우리 정말 좌파 언론들 김정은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입니다. 오늘 케이비에스 공영노조에서 이런 식으로 정말 나쁜 짓을 한 김정은의 실태를 보도를 하라, 케이비에스는 제대로 보도를 하라, 이런 성명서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케이비에스는 뭐 김정은이 나쁘다 소리 전혀 지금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을 제대로 보도하라는 케이비에스 공영노조 성창경 노조위원장의 그런 성명에 저는 정말 찬성을 합니다. 있는 그대로 좀 보도를 하고 좀 그렇게 해야 바로 언론의 기능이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오늘은 조선일보가 단독 보도로 이 김정은이 김영철 그리고 김혁철 등등 수많은 사람들을 사형시키고 또 노동교화형에 보내고 정치범 수용소에 보냈다는 이런 소식을 중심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이것은 좋은 일, 이제이, 오랑캐로 오랑캐를 물리친다. 아주 멋진 그런 전략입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